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치킨을 먹어볼 건데, 이게 어떤 치킨에서 구입한 거냐면 바로 멕시칸 치킨에서 이렇게 구입한 치킨들이고요. 자, 한번 이거는 양념치킨이고요. 이건 후라이드 치킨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먹어볼 건데, 무가 좀 안 보이구나. 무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는데 멕시칸에서는 이렇게 컵 모양처럼 이렇게 넣어주는데, 자, 이런 치킨들이 막 이런 거는 원래 이렇게 크잖아요. 근데 이 멕시칸 치킨에서는 생각보다 작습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둘이 한번 먹어봤는데, 자, 이제 이거는 한 세 입 한번 먹어볼게요. 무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런 거. 아, 일단은 이렇게 첫 번째 닭다리 다 먹었고요. 자, 두 번째. 먹는데 먹기 전에 일단 무 한 개 먹어주고 먹을게요. 한번 두 번째 닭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얘가 계속 후라이드만 먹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번엔 양념 치킨을 먹을게요. 아우, 뜨겁네. 아, 뜨거운데. 뜨거워. 포크로 먹. 아, 이거 영상에서 이거 포크로 먹어도 되는 건가? 포크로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영상 분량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맛은 이 양념치킨은 약간 무슨 맛이었더라? 되게 끈적끈적하면서 달콤합니다. 매콤해요, 아주. 달콤하면서 매콤해요. 그런 맛이고요. 후라이드는 되게 쫀득쫀득하면서도 까칠까칠한 맛이에요. 응? 맛있어요. 맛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멕시칸 치킨을 먹어봤는데 다 먹지 못하고 이제 이 정도만 맛보면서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엔 또 어떤 치킨을 먹어볼지, 재밌는 놀이를 해볼지, 다음에 어떤 제작을 해볼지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안녕!